자, 여러분들 요번에 새로 나온 TURBULENT, 예, TURBULENT 기관, <laughs> 권총 기관총 여러분들 150발짜리 권총이 나왔는데, 자, 일단은 일단 데미지는 14, 연사 92, M90이랑 한번 잠깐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치상으로만. M90이 M90보다 데미지가 딸려. 일단은 150발이니까 데미지보다 일단 확실한 이제 그런 식으로 버티는 식으로 대패 하위, 대패 하위원까지는 아니지만 대패 대용으로 이제 쓸 수 있을 만한, 연사가 90이라는 소리는 되게 빠르다는 소리예요. TURBULENT 특성상 연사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요번 150발짜리 권총 과연 대패 없으신 분들이 대용으로 쓸 수 있을지. 캐시 5,500원짜리입니다. 캐시 5,500원짜리. 어우야, 이탈리아 브금. 자, 오케이. 캐시 5,500원짜리 권총 한번 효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댐지는 일단은 제가 보기로 댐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TURBULENT 여기 있습니다. 어우, 야, 뭐야, 권총이 여러분들 총구가 안 보이고 무슨 뭐 드럼통 같은 게 <laughs> 아니, 드럼통 같은 게 총구가 안 보이는데요? 자, 우클릭은 없어. 일단 우클릭 없습니다. 우클릭 없고요. 야, 이거 <laughs> 드럼통이 권총이 달려있어. 잠깐만. 님들아, 한 발, 아, 님들아, 158 끝인데 뭐야 이거. 드럼 탄창 없는데요? 예비 탄창 없어. 예비 탄창 없어. 뭐야 이거. 아니 설마, 아, 이거 오류죠? 에이. 아, 잠깐만, 님들아, 지금 깔딱 클릭했는데 두 발 나갔어. 158. 에이, 오바야 이거, 오바야. 아, 이거 아이, 오바야 이거 장난이지? 아, 예비 탄창 없는 거 싫어해? 잠깐만, 일단은 연사력 한번. 와, 반동 보세요. 님들아, 분명 에임 엿다 뒀는데. 와. 아니 설마 이거 예비 탄창. 님들아, 장전 안 돼. 장전 안 돼, 님들아. 장전 안 돼. 장전 안 돼요. 이렇게 튀어야 돼, 이렇게. 님들아, 장전 안 돼. 장전 없어. 끝이야 이거, 끝이야 이거. 장전 모션? 장전하네? 뭐지? 보급 먹으니까 장전은 하는데, 아, 님들아, 이거 뭐야 이게. 아, 예비 탄창 없는 건데 처음 보는데? 이거 무슨 게이볼그야 이게 무슨? 실화야 이거? 자, 일단 <laughs> 아니 총 생긴 것도 웃긴데 뭐 총 그냥 쏘는 것도 웃기고, 총이 일단 반동도 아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따인 두고 한 여섯, 한 열, 아, 열, 아, 연사 진짜 빠르다. 이거 스털링 연사급인데요? 위에 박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요런 식으로. 어이, 반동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야, 이거 <laughs> 경직이랑 봐야지. 그치? 요번에 경직이랑 댐지, 일단 댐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자, 오케이. 이거 총알이 많이 딸리기 때문에 좀 여분을 좀 많이 구비해둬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스팅형 구석. 여분을 좀 구비해둬야 될 것 같고요. 오케이. 150발 예비탄창 없고요. 이거 생각보다 좀 꿀이네요. 예비탄창 있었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데미지부터 보겠습니다. 헤비 스팅 헤드 100 정도 예상. 이제 무빙 좀. 오케이, 오케이. 센스 좋아요. 센스 좋아요. 헤드 88, 사기 충전 130인데, 88, 가슴 54, 배가 왜, 배가, 아, 배 55 정도 달고요. 가슴도 55 정도 다른 것 같고요. 오케이, 다리 54. 뭐야, 배 안 맞았나? 원래 요쯤 때리면 배가 맞아야 되거든요? 55 달고 46이, 37, 8. 뭐 46이 다리인지 모르겠는데 46, 55, 37 이렇게 답니다. 헤드샷이 86 달고요. 댐지는 솔직히, 요번에 한번, 요번에는 그러면은 확인사살을 한번 달달하게 한번 확인사살 한번 박아볼게요. 어차피 안 죽을 것 같으니까. 예, 지금 5646이죠. 5646 스팅형 구석. 오케이, 아, 스팅 <laughs> 구석. 자, 5600에서 확살 한번. 맞다. 우클릭 안 나가지. 아, 착각했다. 자, 5646에서 한 4초, 3초 동안 박았는데, 6000 정도. 아, 확살 박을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확살 박는 데는 님들아? 일단, 소 좀. 확살용으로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158이기 때문에 연사력도 세고요. 요렇게로 그냥, 아, 이거 확살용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확살용으로는? 예, 주무기를, 권총인데 딜을 뽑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데미지는 약했지만 연사력과 탄창이 좋았기 때문에 확살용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웬만한 주무기 확살보단 딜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댐지 빨리 볼게. 댐지 빨리. 스팅 아까 헤드 88이었죠. 60, 86인가. 자, 소좀 헤드 77, 다리 46, 40, 46, 31, 39, 36, 48 고루고루 잘 뜨는 것 같아요. 일단 헤드샷은 77이었던 걸로. 스템 go go. 오케이. 스털링이랑 좀 확살 비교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스템 헤드 37? 37, 다리 23, 뭐 15, 19, 23, 다리, 뭐, 허리, 그, 머리 37. 댐지는 크게 볼 필요 없어. 경직 빨리 볼게요. 댐지 보고, 오케이. 오케이. 자, 헤비 헤드 28, 배 15, 다리 18, 뭐 가슴 10, 다리가 더 많이 다녀. 이상한데요, 이거? 자, 일단은 총 좀, 아, 보급이 너무 머네. 에이씨. 요번에는 경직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경직을 간단하게 보고요. M90이랑 경직도 비교해봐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일단은 요거 장점은 어떻게 보면은 또, 이 총 없는 사람한테 뿌려줘도 158 똑같이 유지된다는 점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M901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M909은 70발에다가 솔직히 예비탄창도 있는데 M901이 더 낫지 않나 싶네요. 솔직히. 예. 오케이. 경직은 M909보다 딸리는 것 같아요. 자, M901이랑 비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비슷한 것 같은데? M902이 조금 더 센 것 같으면서 비슷해? 비슷한데? 거의 비슷하고요. 경직은 괜찮네요. 이 정도 연사력에 M909급 경직이면은 이 정도면 괜찮지. 연사가 되잖아, 연사가. 오케이, 다음 스팅. 이 정도면은 경직 M902랑 똑같다는 거는 경직면에서는 상당히 우수하다는 거예요. 예, 스팅형 어디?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스팅형 come on. 스팅형 경직 볼게요. 이거 연사력 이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면 충분하고. 근데 크로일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 없지 않아. 그거 있긴 하네요, 솔직히. 크로일도 맞아. 크로일도 그거잖아. 연사 되잖아. 맞아, 맞아. 좀 애매하네요, 이거. 크로일도 연사가 되기 때문에. 맞아. 어떻게 보면 크로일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네. 장전도 더 빠른 데다가, 그치. 이게 되잖아. 맞아. 장전도 더 빠르고, 크로일은. 크로일이 경직 더 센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장전하네. 아니, 보급먹으면 바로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의 비슷하고, 이번에 헤비고고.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 그냥. M90이랑 크로랑. 이게 되는지 봐야 돼. 뭐 총알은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2연사 하면은 그냥 제자리 고정이에요. 야, 진짜 안 아파 보인다. 진짜 안 아파 보이고, 경직을 일단 준수했습니다. 자, 일단 요번에 스팅형 구속 가봐요. 자, 이번엔 댐지 실험을 할 건데, 어떻게 보면 실험이 조금 정확하진 않을 수 있어요. 스털링 확사할 때 58 받고, 그 다음에 TURBULENT 확사할 때 최대한 많이 박아서 누가 더 많이 다는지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자, 사충은 130이고요. 우측 상단에 데미지 뜨는 거 한번 보세요. 15,300 달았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는, 확실히 스털링은 데미지가 많이 세긴 세네요. 요거는 제가 보기에 조금 너무 좀 <laughs> 되도 않는 실험이었던 것 같고, 우리 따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5,300에서 시작해서 15,300, 어? 어? 15,300대? 12,100. 이거 비슷한데요? 생각보다 비슷한데, 이거 확실히? 연사력이 되고, 아, 이게 연사력이 되니까, 이거 비슷한데, DPS? 15,000 대 12,000. 이 정도면은 뭐, 예상 밖인데? 웬만하면 녹네. 일단은 DPS 같은 경우는 웬만한 주무기급으로, 예, 확인이 됐고, 진짜 총이 좋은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Turbulent로 딜을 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당나도 없으신 분들 이거 쓰는 게 나아, 진짜로. 예, 다크나이트도 없으신 분들 이걸로 학살 쓰는 게 나아. 근데 하지만 요번에 100개 뿌리기 때문에 해독기, 보시면 알겠지만 시스템 창이 지금 불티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로. 요번에 근데 해독기 뿌리기 때문에 이 총으로 학살 쓰시는 분은 없을 것 같긴 하다. DPS가 이게 좀 돼요, 님들아. DPS가 좀 되네. 아마도 떨어져 맞다 보면은, 오케이, 오케이. 월 샷! 월 샷, 오케이. 월 샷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월 샷 한번 볼게요. 월 샷은 뭐 될 리가 없지. 아니, 권총인데 월 샷 될 리가 없어요, 이거는. 예, 대글도 아니고. 9mm 탄인데, 이게, 맞아. 월 샷 될 리가 없어요. 오케이. 월 샷 되지 않고 있고요. 월 샷은 되지 않습니다. 월 샷 되지 않아요. 총평을 하자면은 TURBULENT 특징상 연사력 빠르고 데미지 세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증명이 됐지만 요번 많이 많이 센 총기들 사이에서는 크게, 예, 제가 보기엔 딱 요거예요. 맞아. 보니까 이거다. 당나 확살이나 팔라딘 확살을 썼는데 확살 시간이 애매하게 5초 남았네? 아, 애매하게 한 0.5초 1초 남았네? 바로 이거 들어서 10발이라도 더 박습니다. 요런 느낌, 오케이? 속도랑 댐지, 경직 준수했지만 드럼 탄창이 없어서 권총의 파워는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요. 요번에 chaser 때문에 되게 빠르게 게임이 진행되잖아요. 차라리 150발로 그냥 요렇게럼 쓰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요번에 뭐 M90 장전하기도 전에 뭐 잡히기 때문에, 아, 이거 150발 예비 탄창 없는 게 조금 많이 컹스하긴 하네요. 솔직히 예비 탄창 150발 정도 있었다면은 충분히 서버라고 할 정도인데, 이 정도면 솔직히 크로일이 낫긴 해. 아, 조금, 예, 애매하네요. 150발, 아, 현질하기 좀 아깝고 그냥 심심풀이용으로 쓸 정도? 예, 이 정도까지, 예, 제 생각에는 그 정도?